자, 오늘은 예레미야 12장 7절부터 17절의 본문으로 그래도 사랑하신다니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화초나 식물을 키워보신 적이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근데 키우다가 병들거나 또 망가지거나 또 죽어서 이렇게 내버려야 했던 경험이 있으세요? 저는 신혼 때 열심히 했지만 똥손인지 <laughs> 계속 죽더라고요. 또 그게 굉장히 안타깝고 처음에 살 때 예쁘고 막 좋은데 이게 잘 못 키우니까 죽어서 버려야 되는 어떤 심정이 굉장히 상실감도 크더라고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을 친히 가꾸신 내 집, 내 사랑하는 자, 나의 포도원이라고 굉장히 애틋하게 사랑으로 부르세요. 근데 그 내 집을 버렸고 나의 사랑하는 자를 원수의 손에 넘겼다고 얘기합니다. 굉장히 충격적인 비극적인 선언을 하세요. 왜 원수의 손에 넘기는가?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은 다시 세우기 위해서라고 얘기해요. 최근에 이제 신축 광주 아파트 붕괴 사건이 있었어요. 그래서 1,500억 들여가지고 다시 부수고 재건축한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원수의 손에 넘겨준 다음에 다 부수고 다시 재건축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말씀 속에서 역설적이게도 우리를 향한 포기할 수 없는 사랑, 회복에 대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면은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향한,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사랑과 또 동시에 깊은 슬픔을 토로하는 장면이에요. 7절에 내가 내 집을 버리며 내 소유를 내던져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을 원수의 손에 넘겼나니. 이스라엘 백성을 내 집, 내 소유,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이라 표현합니다. 사무적인 관계가 아니고 굉장한 친밀한 관계, 애정의 관계를 표현하는 거야. 즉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가족이고 소중한 가족이고 상속자고 사랑하는 여인 같은 존재였어요. 근데 이 사랑하는 존재를 원수의 손에 넘겨야 한 것입니다. 그 이유가 8절 9절에 동물의 비유로 설명해요. 8절 9절에 보면 내 소유가 이스라엘 백성이 숲속의 사자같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나를 향하여 짖어요. 소리를 내요. 내가 그를 미워하였음이로다. 9절에 내 소유가 이스라엘 백성이 내게 대하여 무늬 있는 매처럼 됐다는 거야.
매들이 그것을 에워싸지 아니하느냐. 너희는 가서 들짐승을 모아다가 그것을 삼키게 하라. 하나님께 사랑을 가까웠던 이 이스라엘 백성, 어린 양 같은 이스라엘 백성이 바뀌었어요. 뭐로? 사자로. 네. 으르렁거리며 하나님 향해서 대드는, 하나님을 공격하고 하나님을 반항하는 사자처럼 됐어요. 또 매처럼 됐어요. 다른 새들의 공격을 유발하는, 다른 새를 공격하는. 그래서 결국은 이방 민족들이 공격을 자초하게 되는 그런 교만한 존재가 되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특별한 말을 표현하는데, 내가 그를 미워했대요. 여러분, 성경에 이런 언어를 쓰게 되면 우리 같은 미움이 아니에요. 우리 같은 표현이 아니에요. 우리가 갖고 있는 인간적인 감정적인 미움 이런 것이 아닙니다. 감정적인 증오 이런 게 아니에요. 성경에서 이런 표현은 좀 설명하자면 하나님의 마음을 얘기하는데 인간적인 증오가 아니고 이 죄악된 상태를 더 이상 용납할 수 없는 하나님의 거룩한 슬픔을 표현해요. 그분은 죄인은 사랑하지만 죄를 미워하시거든요. 왜냐하면 이 죄가 우리를 다 파괴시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다 깨뜨려요. 그 죄를 미워해요. 근데 그게 한계치에 이르게 되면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 찢어지는 마음을 미워했다 표현하는 거예요. 죄를 더 이상 용납할 수 없는 것. 그래서 고통 속에서 버리기를 결정하신 것입니다. 성경에서 버리는 것은 주권적 언어를 표현하지만 실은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한 열매를 거두는 거야. 죄는 씨예요. 씨를 심으면 시간이 지나면 싹이 나고 열매를 맺잖아요. 그 열매가 멸망이거든요. 그걸 거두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걸 허락하신 거예요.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가슴 아픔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근데 징계는 하나님의 영역에도 꼭 필요한 과정이에요. 10절에 보면 많은 목자가 내 포도원을 헐며 내 못을 짓밟았다고 그래요. 내가 기뻐하는 땅을 황무지로 만들었다고 얘기합니다. 여기 많은 목자는 이스라엘을 돌보는 어떤 지도자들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방 나라의 지도자들, 대표적으로 바벨론이죠. 그 바벨론과 그의 동맹국들이 쳐들어와서 멸망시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이스라엘 백성의 포도원, 이스라엘 백성의 포도원을 비유한 거죠. 그 나라를 짓밟고 그분의 나라를 황무지로 만드는 걸 허용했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는가?
황무지, 수고해도 소득이 없는 곳, 아무 것이 없어요. 축복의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슬픔과 저주의 땅이 됐어요. 노력해도 아무 소득이 없는 수치의 땅이 되어버렸습니다. 이건 자연재해가 아니에요. 자연재해가 생겨서 된 게 아니고 언약을 깨뜨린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결과예요. 하나님께 그걸 허락하셨습니다. 그들의 죄에 대한 분노예요. 죄에 대한 분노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사랑하는 백성이라도 그 죄를 눈 감아주지 않아요. 하나님은 사랑하시는 분이 동시에 공의로운 분이세요. 죄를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의 목적은 이들 미워해서가 아니고 망하게 하고자 하는 의도가 아니고 어떻게 하든 살리기 위한 마지막 수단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고통스러운 징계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은 포로로 잡혀가요. 그 결과가 뭐예요? 70년 동안 바로 포로로 잡혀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이 멸망한 게 아니라 다시 돌아옵니다. 우리가 앞으로 이제 예레미야의 70년 예언이 등장해요. 바벨론의 70년 포로 잡혀가는데 그 징계가 우상 숭배가 끝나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안 들을 때 말씀을 탐구하고 그런 역사가 일어나요. 그 다시 품으시는 회복시키는 역사가 이제 14절부터 17절에 등장합니다. 14절에 보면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기업으로 준 소유에 손을 대는 나의 모든 악한 이웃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첫 번째 약속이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을 핍박했고 고통을 줬던 그 나라, 멸망시 그 나라를 뭐 하겠다고요? 내가 그들을 그 땅에서 뽑아버리겠고 유다 집을 그들 가운데서 뽑아내리라. 자, 그러니까 첫 번째는 악한 이웃, 이스라엘을 징계했던 도구를 썼던 이방 나라가 어떻게 되겠다고요? 뽑아내겠다는 거예요. 그들을 분명히 도구로 사용했지만 그들이 교만해서 도를 넘어왔어요. 지나친 학대와 고통을 가했습니다. 하나님 그 값을 치르겠다는 거예요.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가 뭐냐면 15절에 나오는데 내가 그들을 뽑아낸 후에 내가 돌이켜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이방도 뽑아내고 유대인도 뽑아냈는데 다시 돌이켜서 불쌍히 여겨서 각 사람을 그들의 기업으로, 각 사람을 그 땅으로 다시 인도하리니 그들이 내 백성의 도를 부지런히 배우며 살아있는 여호와라는 내 이름을 맹세하기를. 네, 다시 뭐 하겠다고요? 돌아오겠다는 거예요. 회복시켜서 하나님의 도를 배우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을 부지런히 배우고 살아가도록 하게 하는 것입니다.
집 나간 아들이 돌아올 뿐만 아니라 그 집 나간 아들을 핍박했던 아들까지, 그 친구들까지도 다 회복시켜가지고 그분의 집에 잔치를 벌이는 놀라운 사랑의 계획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두 가지 계획이 있죠. 첫 번째는 악한 이웃을 심판하겠다는 거예요. 그 죄, 지나친 죄에 대한, 그들의 교만에 대한 심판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방과 그분의 백성 모두 구원에 대한 약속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방 선교에 대한 비전이 여기 나오는 거예요. 이스라엘만을 위한 구원이 아니고 이방인들까지 다 구원하겠다 하나님의 선교적 비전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 백성이 내 백성이 이제 죄로 말미암아 다 파괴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실패했던 그분의 포도원 이스라엘 백성, 그러나 그들을 회복시킬 뿐만 아니라 담장 너머에 있는 모든 온 민족을 다 그분의 품 안으로 초대하겠다는 놀라운 구원의 계획이 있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나의 포도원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하나님은 징계를 허락하세요. 근데 우리를 향한 사랑이 끝났기 때문이 아니고 오히려 우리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그 죄악을 끝내기 위해서 하나님께 징계를 허락하십니다. 고난이 율법을 배우게 돼요. 고난이 하나님의 뜻을 배우게 돼요. 고난이 우리가 순종하게 되면 회복의 기회가 됩니다. 근데 그 고난을 잘못 사용하게 되면 또 17절에 잃어버리면 되겠지만 고난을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오는 도구로서 순응하게 되면 회복시키고 다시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회복 굉장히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 다시 돌아와서 뭘 한다고요? 내 백성의 도를 부지런히 배우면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요. 말씀에 대한 회복은 말씀에 대한 애정, 말씀을 알고 싶고 말씀에 대해서 배우고 싶고 그 말씀에 대해 순종하고 싶은 이 욕구는 하나님이 회복시킨 굉장히 거룩한 욕구예요. 말씀에 대한 흥미가 떨어졌다, 문제가 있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멀어져요? 그럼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건 특징입니다. 모든 역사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내 마음의 말씀에 대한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가, 어떤 태도를 갖고 있는가, 부지런히 배우는 마음이 있는가, 그분을 더 깊이 알고 싶은 마음이 있는가. 그래서 그 성령의 역사가 말씀의 검이에요. 말씀으로 돌아가게 만드는 역사가 있습니다. 말씀으로 주님 앞에 다시 회복하는, 그래서 주님의 회복시키는 그 구원의 역사가 말씀을 통해서 삶으로 이어지는 복이 있기를 바라면서 말씀 마치겠습니다.